안녕하세요 여러분, BJ 스미스입니다. 오늘은 짜자잔 지문 감식 키트를 준비해봤는데요. 과학수사에 쓰이는 지문 감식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간단한 교구인가봐요. 한번 열어보도록 할까요? 짠! 구성품은 지문 파우더, 클리어 테이프, 확대경, 브러쉬, 스탬프 패드, 지문 패드와 blower, 출입금지 테이프, 지문 기록용 수첩, 그리고 영문 포스터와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구성품을 다시 한번 찬찬히 살펴본 다음에 그림으로 된 설명서를 보면서 한번 따라해 볼까요? 자, 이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지문 자국은 거의 모든 표면에서 찾을 수가 있어요. 특히 유리같이 부드럽고 평평한 표면에서는 가장 쉽게 발견할 수 있는데요. 찾기 어렵다면 확대경을 사용하거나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좋겠죠? 저는 이 컵에다가 제 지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꾹! 지금 여기다 지문을 찍었는데 제 지문이 보이시나요? 안 보이죠? 그럼 파우더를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지문 파우더를 열어주신 다음에 브러쉬로 살살살살살살 이렇게 뿌려줍니다. 골고루 이렇게 뿌려준 다음에 blower를 이용해 지문 파우더를 없애줍니다. 오, 여기 제 지문이 지금 보이죠? 잘 안 보이면 확대경을 한번 써볼까요? 짜자잔. 오, 대박. 보이죠? 보이죠? 오, 제 지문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두면 안 되니까 보관을 한번 해볼게요. 이 클리어 테이프를 잘 뜯어주신 다음에 칼이나 가위를 이용해 잘라주고 지문이 있는 곳에 이렇게 잘 붙여줍니다. 그리고 슉 떼어내면 짜잔! 이렇게 테이프에 제 지문이 묻은 걸 볼 수 있어요. 지금은 잘 안 보이죠? 그러면 짠! 이렇게 생긴 검은색 지문 패드에다가 한번 붙여볼게요. 짜자잔! 살짝살짝 제 지문이 묻어있는 게 보이시죠? 오, 자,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더 해볼까요? 컵에 이렇게 지문을 묻힌 다음에 살살살살 파우더를 뿌려주고 자, 다 됐으면 블로우를 이용해서 없애주면 짜자잔! 와, 이번엔 더 선명하게 제 지문이 묻었죠? 이번에도 클리어 테이프를 사용해서 지문을 채취해 볼게요. 자, 정확히 지문에다가 이렇게 붙인 다음에 조심조심 잘 띄워줍니다. 그리고 이 검은색 지문 패드에 짜자잔 이렇게 붙이면 지문 채취 완료! 자, 오늘은 이렇게 과학수사에서 쓰이는 지문 채취를 간단한 키트를 이용해 직접 해봤는데요. 영화에서만 보던 과학수사 기법을 직접 해보니까 정말 신기하고 재밌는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도 이 키트와 함께 집에서 따라해보며 경찰의 꿈을 키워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지금까지 BJ 스미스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